재미있는 순위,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10위 파블로 피카소의 Les Femmes d'Alger 버전 5. 9위 렘브란트 반 레인의 마르텐 솔만스와 웁젠 코핏의 초상화. 8위 마크 로스코의 Number 6 Violet Green and Red. 7위 앤디 워홀의 Chassage Blue Marilyn. 6위 렘브란트의 Standard Bearer. 5위 잭슨 폴락의 Number 17A. 4위 폴 고갱의 나피아파 이포이포. 3위 폴 세잔의 Card Players. 2위 윌렘 데 쿠닝의 Interchange. 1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살바토르 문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